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, 사실 이 재산과 관련된 교훈인데 이거는 바르게 잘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. 이게 사실은 이게 뭡니까? 선하게 쓰는 거예요. 선하게 쓰는 것이 중요하다. 선하게 쓰면은요, 흩어도 그냥 펑펑펑 쓰는 것처럼 쓰는 것 같아도 줄어들지 않고 계속해서 더 늘어난다는 것이에요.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하늘 재정을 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땅의 재정은요, 제한되어 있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아무리 많은 것 같아도 그냥 정말로 어느 날 한순간에 다 사라집니다. 또 3대조 할아버지가 수십억, 수백억, 수천억, 수십조의 재산을 가지고 있던 그 할아버지의 자손들인데 3대인 그 자손, 손자들이 굶어 죽는